이란 소리 듣던 친노 인간들은 노무현을 영웅으로 만드는데 수년을 걸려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죄 하나 없는 박근혜 대통령 희생양으로 옥중에 쳐넣고 지금 쓰레기 같은 보수 정치인들이 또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옥중에서 그냥 그대로 죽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화당에 계신 두 분 리더분, 이러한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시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다시 되찾자고 다잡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정의와 질서의 리더 우리 공화당 공동대표 홍문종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 보니까 든든하시죠? 네. 이런 청년들이 우리 공화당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 싸움은 우리가 이긴다. 이런 훌륭한 청년들이 우리 공화당을 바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치기 때문에 우리가 이긴다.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반드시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못 봤을 거예요. 그 높은 데서 봐서. 많은 분들이 박수치고 저희를 성원하고 저희 뜻에 동의한다는 표시를 하고 저희에게 힘내라고 열심히 하라고 성원 보내는 거 여러분 보셨어요? 그것이 민심이에요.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라고 그들이 지금 대한민국 길거리에서 대한민국 서울 시민들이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구부능선까지 다 왔다. 제가 아까 얘기하려고 했는데 우리 최지민 청년 어디 가셨어요? 벌써 얘기를 했어요. 내 이놈들 내가 자유평등정의 좋아하네. 저 대문을 헐어라 이놈아. 오늘 날짜로 문을 닫아라 이놈아. 무슨 자유평등정의냐. 무슨 정의가 있는 판단이고 무슨 자유가 있고 무슨 평등이 있는 판단이냐 이 말이에요. 대통령께서 무슨 죄가 있다고. 뇌물죄가 없다는 거 다 알잖아요. 법률적인 여러로 대충대충 하면 우리가 속아 넘어갈 줄 알고, 최순실 아무 죄가 없잖아요. 최순실 뭐라고 뭐라고 하면 우리가 속아 넘어갈 줄 알고 국민을 현혹시키고, 김명수 내 이놈 역사의 판단을 받을 것이야. 네가 문재인 정권 주군으로 타다가 인생 망쳤어 이놈아. 이제 대한민국의 역사책에 네 이름은 올라갈 것이며 대한민국 역사책에 박근혜 탄핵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고자 하다가 김명수는 자기 인생 망쳤다 이렇게 쓸 겁니다, 여러분. 제가 심한 말 하려고 그러는데 심한 말 할 수가 없어요.
왜? 누가 막 찍고 있습니까? 여러분 심정이나 제 심정이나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딱 한 가지만 나쁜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부능선까지 왔어요. 우리가 문재인 정권 끌어내릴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박근혜 탄핵에 참여한 놈들 한 놈도 남기지 않을 거예요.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들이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위대한 우리 공화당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힘으로 우리가 그날을 앞당기고 있다는 사실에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고 그날까지 전진, 전진, 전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싸움하지 마세요. 싸움하지 마세요. 싸움하지 마세요. 제발 싸움하지 마세요. 네, 우리 경찰분들하고 싸움하지 마시고 무지몽매한 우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하고 싸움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자기들이 잘못한 걸 깨닫게 될 거고요. 언젠가는 우리와 함께 위대한 혁명군의 같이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을 바로잡는데 그들이 함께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싸움하지 마세요. 제발 보내주세요. 제발입니다. 예, 싸움하지 마세요. 싸움하지 마세요.
네, 동지분들 들어오십시오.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동지 여러분, 뒤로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동지 여러분, 경찰분들은 빨리 수산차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구부능선까지 왔어요. 이제 마지막 순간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한테 주문한 거 잊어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목숨 다 바쳐 내 모든 것을 걸고 젖먹던 힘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그 순간까지 박근혜 탄핵이 무효가, 박근혜 탄핵은 무효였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청와대에서 선언이 되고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부르는 그 순간까지 목숨 걸고 투쟁하겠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만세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 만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홍문종 공동대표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